안녕하세요. 광고 컨설팅 본부 이 팀 김효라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 매체에 대한 기초 교육을 시작하려 합니다. 처음 페이스북 세팅을 진행하실 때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 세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큰 틀인 캠페인 안에 광고 세트가 있고 그 안에 제일 세분화되어 있는 것이 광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광고 관리자에 접속 후 광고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원하는 목표에 맞는 캠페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크게 홈페이지로 유입을 원하신다면 트래픽을, 구매 전환에 초점을 맞추고 진행한다면 전환으로 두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전환 목표란 제품을 구매하거나 웹사이트에서 전화를 거는 등의 행동을 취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에게 광고를 노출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캠페인 이름은 임의로 설정하시면 되며 처음 설정해 놓으신 목표대로 캠페인 목표가 뜨게 됩니다. 하단 에이비 테스트를 통하여 어떤 곳에서 더 좋은 성과가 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캠페인 예산은 총 또는 일 예산으로 설정하실 수 있는데 페이스북 자체의 머신러닝에 따라 노출이 많이 되는 날과 적게 되는 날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총 예산을 정해놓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일별 비슷한 금액으로 집행을 원하신다면 일 예산 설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광고 세트명도 동일하게 작성하신 후 광고 시작 일자는 광고 세팅이 완료된 후 라이브될 시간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페이스북의 장점, 타겟팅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관련도가 높은 타겟으로 클릭하시고 연령대도 구매 가능성이 높은 연령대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 어떤 사람들이 유입이 될지 모수가 쌓이지 않은 상태시라면 여러 세트로 나눠서 진행하신 후에 유입도를 보신 후 효율성이 있는 그룹만 on으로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상 타겟 규모는 삼백에서 사백만 정도로 놓고 타겟층을 조정해 가면서 그룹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핵심 타겟이란 페이스북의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성별, 연령, 관심사, 행동 등의 타겟팅하는 것으로 상세 타겟팅 설정에서 자동 추천이 뜨는 부분들을 확인 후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여러 목표에 맞게 나뉘어져 있어 목적에 맞는 디테일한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유사 타겟이란 페이스북 마케팅을 통해 찾아낸 사람들과 가장 비슷한 사람들을 찾아주는 타겟으로 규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부터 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며 일 퍼센트가 유사성이 가장 높고 숫자가 높아질수록 타겟 규모가 높아지는 방식으로 유사성이 높은 타겟을 밀접하게 지정하려면 일 퍼센트를, 타겟 규모를 넓히기 위함으로는 십 퍼센트로 넓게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노출을 통해 유입과 전환을 기대할 수 있는 매체인 만큼 소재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광고 세트별 소구점을 찾아 여러 가지 형태의 소재를 제작하여 단일 이미지와 슬라이드 형태 모두 사용하여 어떤 곳에서 효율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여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소재별 다른 문구와 이벤트들을 구성함으로써 최대한 중복되는 부분이 없도록 유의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환 측정을 통해 효율을 파악하고 분석을 통해 개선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픽셀 설치가 우선으로 진행되어야 하며 호스팅사가 어디인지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즉, 홈페이지를 어디서 개발하였는지가 중요합니다. 픽셀 코드 삽입을 위해서는 홈페이지 내의 스크립트 삽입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유의하실 점은 마지막 완료 페이지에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하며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셔야 합니다. 픽셀 설치 여부를 쉽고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립니다. 구글에 페이스북 Pixel Helper를 검색한 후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홈페이지 바로 우측 상단에서 픽셀 설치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 우측에 픽셀 아이디가 확인되신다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된 것입니다. SNS 광고 집행 과정에서 추가, 문의 또는 관련 사항이 있으시면 직통번호 또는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